부산의 회색빛 도시 풍경 사이에서 서윤아는 언제나 달랐다. 고층 빌딩들이 하늘을 찌르는 도시에서 자랐지만 그녀의 마음은 항상 멀리 있는 야생의 세계를 향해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유나는 또래 친구들이 인기 있는 드라마나 아이돌에 푹 빠져 있을 때 야생동물 다큐멘터리를 보며 시간을 보냈다. 언젠가는 꼭 그곳에 가겠어. 15살 때 일기장에 적었던 그 말을 이제 30살이 된 유나는 생생히 기억하고 있었다. 부산 동물원에서 두 번의 봄과 여름을 보내며 그녀는 동물들과 교감하는 특별한 재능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철창 너머로 바라보는 동물들의 눈빛에서 그녀는 항상 무언가 부족함을 느꼈다. 유나 씨, 이런 제안이 들어왔는데 한번 볼래요? 어느 늦은 오후 박상우 원장이 건넨 봉투 안에는 케냐 마사이 마라 국립공원의 초청장이 들어있었다. 야생동물 연구팀에서 아시아권 연구원을 찾고 있다는 내용이었다. 유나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당신 같은 재능 있는 연구원이 야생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많을 거예요. 원장의 말에 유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아파트 창문 너머로 보이는 부산의 불빛들을 바라보며 그녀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다. 일주일 후 유나는 케냐행 비행기에 올랐다. 16시간의 비행 끝에 나이로비 공항에 도착했을 때 그녀를 맞이한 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강렬한 아프리카의 태양이었다. 마사이 마라로 향하는 소형 비행기 안에서 그녀는 창밖으로 펼쳐지는 끝없는 초원을 바라보며 가슴이 벅차올랐다. 연구기지에 도착한 첫날 유나는 자신의 새로운 동료들을 만났다. 수석 연구원인 존 킴바니, 현지 가이드인 레일라 올레산고이, 그리고 데이터 분석가인 마커스 웨인 모두 친절했지만 어딘가 묘하게 거리감이 느껴졌다. 당신이 서윤아군요. 우리 팀에 아시아 연구원이 필요했거든요. 존의 말에는 뭔가 의미심장한 뉘앙스가 있었다. 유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작은 의문이 피어났다. 첫 주는 기본적인 안전 교육과 현장 적응 훈련으로 바빴다. 사바나를 걷는 법, 동물들의 행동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방법, 비상시 대처 요령까지 모든 것이 새로웠고 모든 순간이 긴장의 연속이었다.
밤이 되면 연구기지 주변에서 들려오는 야생동물들의 소리가 유나를 설레게 했다. 하지만 그 설렘 속에는 어딘가 모를 불안감도 숨어 있었다. 특히 두 번째 밤, 그녀는 연구기지 주변을 맴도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처음에는 야생동물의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분명 인공적인 무언가였다. 유나의 관찰 일지에는 점점 더 많은 의문점들이 쌓여갔다. 동물들의 행동 패턴뿐만 아니라 동료들의 수상한 행동들도 눈에 띄기 시작했다. 특히 마커스가 새벽 몇 개 몰래 기지를 빠져나가는 모습을 목격했을 때 그녀는 자신이 단순한 연구 프로젝트 이상의 무언가에 발을 들였다는 것을 직감했다. 이상해, 무언가 이상해. 유나는 자신의 일기장에 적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모든 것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 마사이 마라의 광활한 초원은 그녀가 상상하지 못했던 비밀들을 품고 있었고 그 비밀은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고 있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느 도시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계속 이어집니다. 마사이 마라에서의 두 번째 주, 유나는 점점 더 깊은 수수께끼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다. 새벽 순찰을 나가던 어느 날 그녀는 우연히 기지 창고 근처에서 수상한 대화를 엿듣게 되었다. 존과 마커스의 목소리였다. 시간이 얼마 없어. 그녀가 눈치채기 전에 일을 끝내야 해. 존의 긴장된 목소리가 들려왔다. 하지만 그녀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관찰력이 뛰어나요. 벌써 의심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마커스의 답변에 유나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날 오후 유나는 평소처럼 사자 무리를 관찰하러 나갔다. 특히 그녀의 관심을 끄는 것은 목에 흉터가 있는 수사자였다. 다른 연구원들은 이 사자를 M23이라고 불렀지만 유나는 그를 하늘이라고 부르기로 했다. 흉터 모양이 마치 구름을 닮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늘은 다른 사자들과는 달랐다. 그의 눈빛에는 깊은 지혜가 깃들어 있었고 종종 유나를 바라보는 듯한 이상한 느낌을 주었다. 이날도 하늘은 유나의 지프차 근처에서 평화롭게 휴식을 취하고 있었다. 네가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아. 유나는 쌍안경으로 하늘을 관찰하며 중얼거렸다. 그때였다. 멀리서 드론 소리가 들려왔다. 하늘과 다른 사자들이 갑자기 긴장하는 모습이 보였다. 유나는 재빨리 카메라를 꺼내 드론을 촬영하려 했다. 하지만 그것은 이상하리만치 빠르게 모습을 감췄다. 노트북을 꺼내 오늘의 관찰 일지를 작성하는데 갑자기 화면이 깜빡거리더니 꺼져버렸다.
배터리가 완전히 충전되어 있었는데도 말이다. 기지로 돌아오는 길에 유나는 평소에는 보지 못했던 차량 한 대를 발견했다. 번호판이 없는 검은색 SUV였다. 차에서 내린 남자는 유나와 눈이 마주치자 서둘러 차에 올라 사라져 버렸다. 레일라, 혹시 오늘 외부 방문객이 있었나요? 저녁 식사 시간에 유나가 물었다. 아니요, 없었어요. 왜요? 레일라의 대답은 단호했지만 그녀의 손이 살짝 떨리는 것을 유나는 놓치지 않았다. 그날 밤 유나는 자신의 방에서 수집한 정보들을 정리했다. 이상한 드론 출현, 수상한 차량, 동료들의 비밀스러운 대화, 모든 것이 어떤 큰 퍼즐의 조각들 같았다. 특히 신경 쓰이는 것은 하늘의 행동이었다. 마치 그가 무언가를 경고하려는 것만 같았다. 창밖으로 달빛이 새우며들었다. 멀리서 하이에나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유나는 노트북을 다시 켜보려 했지만 여전히 반응이 없었다. 대신 그녀는 종이에 메모를 하기 시작했다. 드론 출현 시간, 오후 4시 30분경 수상한 차량, 검은색 SUV, 번호판 없음. 하늘의 특이 행동. 드론 등장 시 즉각적인 경계 태세, 노트북 이상, 갑작스러운 전원 차단. 잠들기 전 유나는 자신의 일기장을 베개 밑에 숨겼다. 그리고 창문을 통해 쏟아지는 달빛 아래 저 멀리 초원에서 들려오는 사자들의 포효를 들으며 생각에 잠겼다. 분명 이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 연결고리의 중심에는 하늘이 있는 것 같았다. 다음 날 아침 유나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기지 주변을 살펴보기로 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녀는 예상치 못한 발견을 하게 된다. 그것은 그녀의 모든 의심을 확신으로 바꿔놓을 만한 것이었다. 새벽녘의 차가운 공기가 유나의 뺨을 스쳤다. 기지 뒤편 창고 근처에서 그녀가 발견한 것은 작은 금속 상자였다. 녹슬지 않은 새 것이었고 위성 추적 장치처럼 보였다. 상자 옆면에는 영어로 프로젝트 가디언이라고 적혀 있었다. 이게 뭐지? 유나는 상자를 주의 깊게 살펴보았다. 그때 멀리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다. 재빨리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은 후 상자를 발견한 곳에 그대로 두고 자리를 떴다. 아침 브리핑에서 존은 평소와 달리 긴장된 모습이었다. 오늘부터 새로운 연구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모든 팀원들은 각자 맡은 구역에서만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라면 구체적인 내용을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 유나가 물었다. 존의 얼굴이 살짝 굳었다.
아직 세부 사항을 논의 중입니다. 추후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날 오후 유나는 평소처럼 하늘이 있는 구역으로 향했다. 그런데 레일라가 갑자기 나타나 그녀를 막아섰다. 오늘은 다른 구역을 관찰하시는 게 어떨까요? 이쪽은 제가 맡아보겠습니다. 유나는 겉으로는 수긍하는 척했지만 멀리서 망원경으로 지켜보기로 했다. 그녀가 본 것은 충격적이었다. 레일라와 마커스가 하늘의 무리 근처에 이상한 장비들을 설치하고 있었다. 그것은 아침에 봤던 것과 비슷한 금속 상자들이었다. 저녁이 되자 기지에는 이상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식당에서 우연히 마주친 신입 연구원 톰이 윤에게 쪽지를 건넸다. 오늘 밤 11시 창고 뒤에서 만나요. 당신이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시간이 다가올수록 유나의 심장은 더 빠르게 뛰었다. 11시가 되자 조심스럽게 창고로 향했다. 톰은 이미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프로젝트 가디언의 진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톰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들은 새로운 추적 시스템을 테스트하고 있어요. 동물들의 행동을 제어하려는 거죠. 제어라니요? 유나의 등줄기가 서늘해졌다. 그 장치들은 초음파를 발생시켜 동물들의 행동 반경을 제한하고 특정 방향으로 유도할 수 있게 해요. 하지만 이건 윤리적으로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대화 중에 갑자기 멀리서 사자의 포효가 들려왔다. 평소와는 다른 고통스러운 울음소리였다. 유나는 즉시 그것이 하늘의 소리라는 것을 알아차렸다. 장치들이 작동하기 시작한 거예요. 톰이 긴장된 목소리로 말했다. 유나는 즉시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지만 그 순간 기지의 경보가 울리기 시작했다. 누군가가 그들의 만남을 발견한 것이다. 빨리 가세요. 톰이 소리쳤다. 유나는 재빨리 자신의 방으로 돌아왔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노트북을 열어 지금까지 수집한 모든 증거를 정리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초원에서 다시 한번 하늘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에는 더 가깝게, 마치 그가 유나를 부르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때 유나의 노트북 화면에 이상한 메시지가 떴다. 누군가가 그녀의 컴퓨터에 접근하고 있었다. 유나의 노트북 화면이 파란색으로 변하더니 새로운 창이 열렸다. 화면에는 암호화된 파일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것은 프로젝트 가디언의 전체 계획서였다. 누군가가 일부러 그녀에게 정보를 보내고 있었다.
내 컴퓨터를 해킹한 사람이 누구지? 유나는 혼란스러웠지만 시간을 낭비할 수 없었다. 빠르게 파일들을 살펴보기 시작했다. 프로젝트 가디언은 단순한 연구가 아니었다. 그것은 야생동물들의 자연스러운 이동 경로를 인위적으로 조정하여 관광객들에게 더 나은 야생 체험을 제공하기 위한 거대한 상업적 계획이었다. 초음파 장치들은 동물들을 특정 지역에 가두어두는 보이지 않는 우리였다. 이럴 수는 없어. 유나의 손이 떨렸다. 그때 또 다른 메시지가 화면에 나타났다. 당신을 돕고 싶습니다. 내일 아침 일출 때 하늘을 만나러 가세요. T 메시지의 발신자가 톰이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하지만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 있었다. 유나는 프로젝트 가디언의 문서들을 자신의 이메일로 전송하고 USB에도 복사했다. 새벽녘 유나는 조용히 방을 나섰다. 동이 트기 전에 사바나는 신비로운 고요함에 휩싸여 있었다. 그녀가 평소 하늘을 관찰하던 장소로 향하는 동안 어둠 속에서 야생 동물들의 움직임이 느껴졌다. 동쪽 하늘이 밝아오기 시작할 때 멀리서 하늘의 모습이 보였다. 그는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그곳에 와 있었다. 유나는 차에서 내려 조심스럽게 망원경을 꺼냈다. 그때였다. 하늘이 갑자기 왼쪽을 보며 낮은 소리로 울기 시작했다. 유나도 그쪽을 바라보았다. 덤불 사이로 톰이 나타났다. 그의 손에는 노트북이 들려 있었다. 이게 모든 증거입니다. 톰이 말했다. 프로젝트 가디언의 진짜 목적은 이곳을 거대한 동물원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연의 법칙을 무시하고 돈을 위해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해요. 유나는 톰이 건넨 노트북을 열었다. 거기에는 더 충격적인 사실들이 있었다. 프로젝트 가디언은 이미 다른 국립공원들에서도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었고 그 결과는 참담했다. 동물들의 자연스러운 행동 패턴이 완전히 무너졌고 생태계가 혼란에 빠졌다. 하지만 왜 하필 저에게 이 정보를 주시는 거죠? 유나가 물었다. 당신이 유일하게 하늘과 교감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톰의 말이 끊겼다. 멀리서 차량 소리가 들려왔다. 서둘러야 해요. 톰이 긴박하게 말했다. 그들이 곧 이곳에 올 거예요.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 이대로 모든 것을 덮어버리고 평화롭게 살 것인지 아니면. 유나는 하늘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는 깊은 신뢰가 담겨 있었다. 마치 그녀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다.
차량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유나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 순간을 맞이했다. 그리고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다. 하늘이 천천히 다가와 유나의 발치에 무언가를 떨어뜨렸다. 그것은 오래된 GPS 목걸이였다. 목걸이에는 작은 메모리 카드가 붙어 있었다. 유나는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유나의 손이 떨렸다. GPS 목걸이에 메모리 카드를 노트북에 연결하자 수많은 영상 파일들이 나타났다. 그것은 과거 이 목걸이를 착용했던 동물들이 찍은 영상이었다. 하늘이 가져다준 이 증거는 그녀의 예상을 뛰어넘는 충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었다. 이건 이전 프로젝트의 기록이네요. 톰이 영상을 보며 말했다. 3년 전 케냐의 다른 보호구역에서 시도됐던 첫 번째 프로젝트 가디언이에요. 영상은 처음에는 평화로운 야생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동물들의 행동이 급격히 변화하기 시작했다. 자연스러운 이동 경로가 방해받고 먹이 사슬이 무너지고 결국 전체 생태계가 혼란에 빠지는 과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존과 마커스는 이런 결과를 알면서도 여기서 같은 실험을 하려고 했던 거군요. 유나가 믿기지 않는다는 듯이 말했다. 차량 소리가 더욱 가까워졌다. 톰이 긴장된 목소리로 말했다. 결정하셔야 해요. 지금이에요. 유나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지난 몇 주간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다. 부산 동물원에서의 마지막 날, 케냐에 처음 도착했을 때의 설렘, 그리고 하늘과 처음 마주쳤던 순간. 네, 결정했어요. 유나가 단호하게 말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증거를 케냐 야생동물 보호청과 국제 언론에 동시에 공개해야 해요. 하지만 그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유나는 재빨리 노트북으로 기지의 주 서버에 접속했다. 톰이 준 관리자 비밀번호를 이용해 프로젝트 가디언의 모든 장비를 원격으로 비활성화시키기 시작했다. 서두르세요. 톰이 초조하게 주변을 살폈다. 그들이 곧 올 거예요. 스크린에는 하나둘씩 장비들의 상태가 오프라인으로 바뀌고 있었다. 마지막 장비의 신호가 꺼지는 순간 멀리서 하늘의 포효가 울려 퍼졌다. 이번에는 고통스러운 울음이 아닌 자유로운 외침이었다.
야생은 통제될 수 없어요. 유나가 말했다. 자연은 우리가 간섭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때 덤불 너머로 여러 개의 손전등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다. 존과 마커스를 포함한 여러 명의 사람들이 그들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하늘이 갑자기 유나와 톰 앞으로 걸어 나왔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접근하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멈췄다. 다른 사자들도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들은 마치 살아있는 방패처럼 유나와 톰을 보호하고 있었다. 이제 돌이킬 수 없어요. 유나가 USB와 메모리 카드를 꺼내며 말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증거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미 안전한 곳으로 전송도 했죠. 존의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들려왔다. 당신이 모든 것을 망쳤어요, 서유나 씨. 아니요. 유나가 단호하게 대답했다. 당신들이 자연의 순리를 망가뜨리려 했던 거예요. 동이 틀 무렵 마사이 마라의 하늘은 점점 밝아지고 있었다. 새로운 날이 시작되려는 그 순간 멀리서 헬리콥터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케냐 야생동물 보호청의 대원들이 도착한 것이다. 한 달 후 유나는 마사이 마라의 일출을 바라보며 새로운 연구 일지를 작성하고 있었다. 프로젝트 가디언 사건 이후 이곳은 많은 것이 달라졌다. 존과 마커스는 야생동물 보호법 위반으로 조사를 받게 되었고 그들이 연관된 다른 국립공원들의 비밀 프로젝트들도 모두 중단되었다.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 레일라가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다. 그녀는 이제 마사이 마라의 새로운 수석 연구원이 되었다. 하늘이 보고 싶으셨나 봐요. 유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늘의 무리는 이제 완전히 자유로워졌다. 더 이상 초음파 장치나 인위적인 통제 없이 그들은 자연의 섭리에 따라 살아가고 있었다. 야생동물보호청에서 연락이 왔어요. 레일라가 말을 이었다. 우리의 새로운 연구 방식이 다른 보호구역의 모델이 될 거래요. 자연을 존중하면서도 과학적 연구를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으니까요. 톰이 멀리서 지프를 몰고 왔다. 그는 이제 기술 담당 책임자가 되어 동물들을 보호하면서도 윤리적인 방식으로 데이터를 수집하는 새로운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들이 오시는 날이죠. 톰이 차에서 내리며 물었다. 유나는 밝게 웃었다. 부산동물원의 어린 관람객들이 화상으로 마사이 마라의 동물들을 관찰하는 첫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이 시작되는 날이었다. 더 이상 동물들을 가둘 필요 없이 기술을 이용해 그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전 세계와 공유할 수 있게 된 것이다.
멀리서 하늘의 모습이 보였다. 그의 목에 있는 흉터는 이제 상처의 상징이 아닌 생존과 자유의 증표가 되었다. 그의 무리는 새끼 사자들과 함께 평화롭게 초원을 거닐고 있었다. 준비됐나요? 레일라가 노트북을 켜며 물었다. 스크린에는 이미 부산에 설레는 아이들의 얼굴들이 가득했다. 유나는 카메라를 들고 일어섰다. 네, 시작해요. 오늘은 특별한 친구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바로 이곳의 수호자 하늘이에요. 마치 신호를 받은 것처럼 하늘이 카메라를 향해 고개를 돌렸다. 아이들의 환호성이 노트북 스피커를 통해 울려 퍼졌다. 유나는 가슴이 뭉클해졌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야생 동물 보호의 방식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저녁이 되어 마지막 온라인 수업을 마쳤을 때 유나는 혼자 하늘이 있는 곳으로 향했다. 그는 여전히 그곳에 있었다. 석양을 배경으로 그의 실루엣이 장엄하게 서 있었다. 고마워, 하늘아. 유나가 속삭였다. 네가 아니었다면 이런 변화는 불가능했을 거야. 하늘은 마치 그녀의 말을 이해한 듯 천천히 눈을 깜빡였다. 그리고는 우아하게 몸을 돌려 초원 속으로 사라져갔다. 유나는 마지막으로 일기장을 꺼내 적었다. 자연은 우리의 통제 대상이 아닌 함께 살아가야 할 동반자임을 깨달았다. 하늘이 내게 가르쳐준 가장 소중한 교훈이다. 마사이 마라의 밤하늘에 별들이 하나둘 깨어나기 시작했다. 멀리서 들려오는 하늘의 포효 소리는 이제 더 이상 슬픔이 아닌 자유와 희망의 메시지였다. 유나는 이곳에서 자신의 진정한 소명을 찾았다. 야생을 보호하면서도 세상과 공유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그녀가 걸어가야 할 길이었다. 시청자 여러분, 서유나와 하늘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하지만 그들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자연 보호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